드실 거 아니고 촬영용이죠.
다 먹을 수 있어요, 사장. 저희 다음에는 더 많이 먹을 거예요.
다음에 오실
제가 오늘 어디 왔냐면요. 고기 먹으러 왔어요. 딱 봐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보쌈 정식이랑 굴도 있네요. 보쌈집에 왔으니까 보쌈을 먹어야겠죠? 사장님, 저 주문해도 될까요? 저 보쌈 정식 10인분인데 비계 많은 데로 주세요.
비계 많은 데고요.
살코기 많이 없는 거. 순두부탕도 하나 주세요.
네, 그러면은
감사합니다.
비계 좀 있어요. 아, 예, 있어요.
안 먹어봐도 맛집일 것 같아요.
여기는 10인분 할래요? 이거 된다며 안 돼?
진상 온 것 같은데. <laughs> 저 때문에 괜히 바빠지셨어요. 혼밥을 가장한 단체 손님입니다. 맛있겠다. 더 시켜도 될 뻔했어요. 혹시 이거 한 접시 더 시켜도 될까요?
예?
한 접시 더.
여기 왔는데.
네. 또 한 접시.
아, 5개, 네.
총 6개.
아, 총 6개.
감사합니다.
예.
아직 음식이 다 나오진 않았거든요. 제가 비계를 좋아해서 비계를 많이 달라 했어요. 감사합니다.
네.
와, 김치. 색깔이 빨개요. 돌돌 말려져 있어요. 밥 하나 주세요.
밥은 따로 시키거든요. 예, 예, 밥 하나요.
우와, 냄새. 우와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순두부도 대박이에요.
저기 드실 거 아니고 촬영용이죠.
다 먹을 수 있어요, 사장님. 통으로 하나 <laughs> 귀엽게 나왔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
김치도 너무 궁금해요. 엄청 진한 맛있는 보쌈김치. 너무 맛있다. 여기 김치랑 조합 미쳤다, 진짜. 맛있어. 와. 역시 여기 꽃게도 들어있어요. 솔직히 이건 진짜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와.
이게 마늘이랑 조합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? 저 이런 김치 처음 먹어봐요. 맵진 않은데 엄청 진하고 진짜 맛있어요. 김치도 너무 맛있어요. 살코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살코기도 되게 맛있어요. 여기 비계가 막 느끼하고 그런 비계가 아니라 되게 쫀득쫀득해요. 이게 지금 다음에 12인분이랑 순두부 시켰어요. 제 일주일치 알밥이 날렸어요. 와, 이거 순두부도 너무 맛있다. 보쌈은 고기가 2개 들어가야 돼요. 진짜 어떻게 먹어도 맛있다. 김치 하나도 안 매워요. 안 매운데 진짜 맛있어요. 약간 여기만의 독특한 감칠맛이라 해야 되나? 김치만 퍼먹고 싶다. 와. 와.
면만 먹다가 이렇게 막 고기랑 밥 먹으니까 너무 좋다. 진짜. 아, 그리고 순두부랑 조합도 진짜 최고. 여기 순두부 맛집이네. 이 순두부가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이게 술안주 같은데 한 2, 3인분 될 것 같아요. 근데 웬만한 순두부집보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겨울에는 굴도 판대요. 겨울에도 와봐야겠어요. 행복하다. 진짜 솔직히 김치만 먹어도 밥 한 3공기는 뚝딱이다. 오늘 이상하게 고추에 손이 안 가네요. 그럼 진짜 맛집이다. 내가 고추를 안 먹다니. 이게 청양고추거든요? 근데 이게 더 맛있어요. 와. 너무 맛있어요. 사장님이 음식에 신경 쓰시는 게 너무 느껴지는 맛이에요. 진짜 너무 신기한 게 김치가 엄청 진한데 안 짜요. 얘는 말아 먹어야 돼요. 욕심이 너무 과한가?
아, 근데 이거 완전 김치말이 고수 아닌가요? 대박 귀엽죠? 솔직히 보쌈은 두말할 거 없이 맛있고 이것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뭐 김치야 뭐 안 먹어봐도 맛있음이 느껴지시지 않나요? 제가 실수했어요, 오늘. 제가 처음 와봐서 조금만 시켜봤거든요. 다음엔 양껏 먹어보려고요.
두 개? 아니요, 하나.
또 가볼로.
정식이.
옆에 손님이 저보고 헛웃음. 지금 6시라서 이제 약간 안주 하시는 분들 오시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다. 이 팔도보쌈 총 12인분 먹었는데 아, 진짜 너무 맛있었고 또 겨울에 굴이랑 같이 먹으러 꼭 오려고요. 잘 먹었습니다. 처음 와서 조금 시켜봤는데 다음에는 더 많이 먹을 거예요.
다음에 오실 기회가 있어?
소화가 다 돼요?
네.
체질적으로 그렇게 되는가 봐.
그 배를 많이.
내가
사장님, 여기 혹시 구독, 좋아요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?
뭐 한다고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감사합니다.